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카이맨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식으로 천팔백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정열적인 레드 컬러가 적용된 GTS 모델입니다. Dual 머플러입니다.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실내입니다.
여러분.
스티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 주행 모드 변환 시스템과 paddle shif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천팔백십오 킬로미터입니다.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후면 트렁크입니다. 전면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